간밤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뭐 앞으로 그 예보상으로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나와 있는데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살짝 지금 비가 어, 완전히 그친 건 아니고 한두 방울씩 내리고 있고 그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대충 뒷밭에 한번 또 나와 봤고, 어, 간밤에 뭐 비에 뭐 문제 생긴 건 없나 전체 둘러보는데 이상은 없습니다. 아, 이게 비가 근 며칠 만인지 한 이십 일 됐나? 한 보름은 확실히 넘었고, 음, 보름은 확실히 넘었고요. 음, 좀 나무들이 더 잘 자라겠죠. 대신 풀도 또 똑같이 잘 자랄 거고. 아, 야, 이 복숭아 나무 자라는 거 이거 겁, 너무 겁나게 자라네. 잘라보긴 잘라야 되는데 좀. 오늘 더 비가 얼마나 더 올지 모르겠는데 조금 뭐 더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만주가 지금 저쪽을 갖다가 뚫어지게 쳐다보는데, 지금 저쪽을 뚫어지게 쳐다보는데 저쪽에 뭐가 있나? 하... 비가 그치는 건지. 아, 아유, 풀 안 자른지 또 한번 한 삼, 사 일 지나가니까 또 쭉쭉 올라옵니다, 풀들이. 요번 비에 저 콩이 좀 알이 찰라나? 콩 너무 속이 비어가지고 요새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이게 복수박인데 복수박 뭐 비 맞으면 안 된다고 또 얼핏 누가 그러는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 블랙베리들도 이제 많이 익어갑니다. 블랙베리.
음, 오, 잘 익었네. 맛있습니다. 음, 이따가 와서 따먹어야지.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아주. 음, 여기가 상당히 미끄러워요. 조심해야 돼요. 음. 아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